흰색 카니발 케이에이사 차량을 위한 특별한 관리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흰색 차량의 깔끔한 매력을 좋아하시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기는 묵은 때와 스크래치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엠씨케이 광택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막광택과 유리막 코팅을 추천드립니다. 막광택은 일반 광택에 비해 시간과 비용 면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팔십에서 구십만 원에 달하는 일반 광택과 달리 막광택은 이십칠만 원으로 같은 효과를 제공합니다. 빠른 시간 안에 묵은 때와 스크래치를 제거할 수 있으며 전용 광택제로 마무리하면 새차 같은 광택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유리막 코팅까지 더하면 발수 효과와 오염 방지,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지속되는 광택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카니발 케이에이사 고객님도 이 과정을 통해 차량의 새로운 모습을 보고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엠씨케이 광택의 특별한 시스템 덕분에 이러한 가격이 가능하며 십사 년 경력의 전문 기술력으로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동 세차로 인한 스크래치가 걱정되신다면 엠씨케이 광택에서 손세차와 전문 광택 관리로 여러분의 소중한 차량을 보호해보세요. 예약은 네이버 예약을 통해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량 관리 시작, 지금 바로 함께하세요.